어제 못 먹었던 해산물을 먹으러 왔습니다. 어제 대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 오늘 왔습니다. 어제 밤에 오니까 대기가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오, 소리 너무 좋아.
왜?
그리고 약간 여기가 외부랑 인사이드랑 있는데 신비로운 느낌이 납니다. 인사이드에 풍등이 진짜 예쁜 데가 있어. 포토존이 있어.
오케이.
기분 좋아. 점심때 오니까 사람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자, 일단 새우 마늘버터 볶음 하나.
네. 오. 네.
괜찮습니까?
네.
맛조개.
맛조개. 맛조개 좋아요.
맛조개가 매콤한 게 있고,
안 매운 걸로 부탁드립니다.
조개탕, 조개 볶음, 가리비는 구이, 치즈구이, 파기름구이, 치즈구이.
볶음, 볶음. 응. 치즈구이.
그리고 팽이버섯 곁들인 구운 소고기 요거 하나. 그리고 볶음밥을 하나 시키려고 하는데 볶음밥이 안 보입니다.
프라이드 라이스 있는지 물어봅시다.
그것만 얘기하면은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에이만.
이 집은 낮인데도 손님이 많네. 여, 바, 여.
우리도 모타이바유, 모타이바유.
여.
또 높이가 달라 얼굴도 안 보이고 테이블도 안 보이는 이 요상한 상황을 만들어지는 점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면서. 진짜 빨리 나온다.
손님 없으니까 더 빨리 나오네. 이거 전략적으로 잘라야겠다. 어호.
가리비 치즈. Thank you. 감사합니다.
까리위. 치즈가 넉넉히 들어있어.
이건 먼저 먹고 시작해야 돼.
맞아.
그지?
굳어지니까.
아.
벌써 굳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One more please.
빠밤. 소고기. 조개. 우와.
어때?
맛돌이네.
응?
맛돌이야.
맛돌이야?
응.
소스 제대로야?
응. 진짜 맛있어.
양념 맛? 양념 맛?
어. 맛있지? 이거 밥 한 공기 뚝딱인데? 레몬글라스하고 마늘하고 파, 베트남 고추. 레몬글라스가 너무 좋다. 맛있어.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양념이 과하지도 않네.
다음은 소고기. 버섯말이. 우리나라 숯불이 아니고 라오스나 나무 숯불이 아니라, 그래, 짚불.
어. 짚불.
그 향이 난다. 다음은
대망의.
대망의 맛조개랑 모닝글로리. 할렐루야. 이거 안 매운데 맛있다.
맛있지?
너무 맛있어. 맛조개가 너무 쫄깃쫄깃해요. 다음은 새우. 일단 이렇게 먹기 좋게 다 까주신다는 점에 아주 감사함을 표하면서, 버터 갈릭인데 약간 싱가포르 버터 소스 같은 맛이야. 우리 그때 먹었잖아.
버터 녹인.
그 소스 맛. 볶음밥은 볶음밥 맛. <laughs> 근데 중간중간에 마늘 프라이드가 씹혀가지고 되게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먹겠습니다. 고추지옥. <laughs> 이 중에 제일 맛있는 걸 골라봐, 여보. 여보는 뭐가 제일 맛있어?
고추.
아니, 이 맛있는 거 중에 이거라고?
아니, 솔직히 나는 이 두 개 최고 맛있어. 고추 안 준 거잖아, 이 나라에서.
그지? 응. 스팀 라이스에다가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밥도 오독오독 씹히는 게 맛있어.
잘 볶았어.
응.
이건 볶은 게 아니라 거의 튀긴 거야. 이 정도 수준이면.
응. 나 이렇게 향 있는 거 되게 좋아하네. 근데 왜 고수를 못 먹었지? 깻잎은 또 뒤집어지게 잘 먹는데. 찍을 수 있는 시간이 2분밖에 안 남은 이 시점. 이름이 뭐였다고요?
목 해산물 식당인데
목 해산물 식당. 네.
현지어로는 하이산 목관.
하이산 목관.
관.
꾸안.
하이산 목관.
하이산 목관. 어쨌든 맛있는 식당에서 밥 먹고 왔습니다. 저녁 때는 대기가 어마어마하니까 저녁 말고 낮 시간을 노리셔라. 뛰지 말고. 홀롤롤롤롤롤롤롤. 저쪽 어떻게 건너지?
이 정도쯤이야.